네, 안녕하십니까. 교양수학 김희진입니다. 시작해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 미적분 삼십 번 문제 풀어보려고 가져왔고요. 바로 해보겠습니다. 읽어보죠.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함수 지엑스를 절대값 f 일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분의 이라고 정의합니다. 정합니다. 이 함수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하네요. 가, 함수 지엑스는 엑스는 영에서 극소고 지영은 영보다 크고요. 나, g 엘엔 삼은 영보다 작고요. 절대값 g 마이너스 엘엔 삼은 팔분의 삼 g 마이너스 엘엔 삼과 같습니다. 지영의 최대값을 p분의 q라고 할 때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래요. 여러분, 문제를 읽으시면서 좀 구분을 하셔야 되는 게, 여기까지는 전제예요, 전제. 그러니까 이제 문제를 출발하면서 f라고 하는 함수 그리고 g라고 하는 함수가 어떤 함수인지 그 종류를 확정하는 기본 가정이라고 할까요? 기본적인 가정이라는 말이죠. 그 와중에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. 그러니까 이 전제 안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 지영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것이 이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뭐 이제 말 그대로 조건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, 사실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조건과 명제를 배울 때도 배우지만, 뭐 예컨대 x는 자연수다라고 하면 x가 결정됨에 따라서 참 거짓이 판단되는 문장 또는 식을 이야기하잖아요. 그러니까 전제랑 조건이랑 사실 수학적으로는 크게 다름이 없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. 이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 f에 대하여 라고 하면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이다 라고 하는 조건인 거잖아요. 사실은 수학적으로 말해지는 조건인 거죠. 근데 이제 어법상 말해질 수 있는 f와 g를 다음과 같이 말해 놓는다. 근데 이러한 g가 다음의 조건을 만족시키니까 이러한 g를 확정하여라 라고 하는 구조라는 거예요. 무슨, 그러니까 의사소통 능력의 관점에서 어, 문제를 읽고 답신할 때, 그러니까 즉 지영의 최소값을 내놓는 과정에서 이것은 이미 그냥 전제되어 있는 것이니까 이 안에서 가, 나를 이용하여 지엑스를, 그러니까 지영의 최소값을 구한다는 관점, 즉 어, 미분 가능하다 또는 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라고 하는 어, 문장들과 조건 가, 나는 병렬적인 관계가 아니라는 말이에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이제 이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고 가에서 지엑스는 엑스는 영에서 극소이고 지영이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뭐 g x 구해서 말하자면은 뭐 막말로 g 영은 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써도 된다는 말이에요. 어쨌든 문제를 해결해 보면 삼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에프엑스의 일 더하기 이의 x승, 뭐 hx라고 할까?
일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분의 이라고 하는 함수가 합성되어 있는데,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곡선을 시그모이드 곡선이라고 하죠. 이제 통계에서 뭐 정규분포에 쓰이는 가우스 곡선만큼 많이 쓰이는 곡선이고, 뭐 logistics 회귀 뭐 어쩌고 뭐 그런 거 아시는 분들은 너무나 많이 보는 함수일 거라고 생각하는데, 평가 문제에서도 많이 나오죠. 평가원에서 이제 발표하는 교육 모델에 관한 통계를 산출할 때도 이 <laughs> 곡선을 많이 사용합니다, 사실. 어쨌든 여러 보통 수험생 여러분들이 알 필요는 전혀 없는 것이고, 얘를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니까 그려보면은 h prime x는 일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 분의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이니까요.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럼 단조롭게 증가하는 함수 됩니다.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은 영으로 가고 무한대로 가면은 이로 가죠. 그러니까 뭐 요런 곡선이 된다는 거고, 뭐 이 곡선의 특징을 원래 알고 계신 분들은 점대칭이라는 거 이용해가지고 뭐 어떻게 그리려고 하시던데, 뭐 이 곡선을 외우려고 생각한다는 건 진짜 이상한 생각이죠. 어쨌든 y는 영, y는 이를 점근선으로 하고, 그러므로 치역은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에프엑스 뭐 어떤 최고차항계수가 일인 에프엑스에 대해서 뭐 대충 이렇게 그릴게요. 에프 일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 더하기 이라고 하면은 그냥 영에서 이인 구간 생각하면 된다는 소리예요. 그리고 거기에 그 절대값 씌워져 있는 거고 미분 가능하니까 뭐 영이 대충 뭐 여기 있거나, 그러니까 이런 이런 구간 안에서 이런 구간에 지금 함수원 fx 여기 있거나 뭐 여기 있거나 된다는 소리죠. 이 정도는 이제 뭐 삼십 번급 도전하는 수준의 학생이라면 너무나 많이 알고 있는 정도여가지고 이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. 여기까지가 전제고요. 조건 가를 보는데, 지엑스는 x는 영에서 극소이고 지영은 영보다 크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방금 그린 뭐 이런 함수에서 영에서 이까지를 생각한다고 했을 때 대충 놓을게요. 뭐 뭔지 몰라도 x축이 뭐 이렇게 있다 쳐요. 그러면 지금 이 노란 곡선이 그냥 뭐 f h x를 실수 전체 집합에서 그린 곡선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, x는 영에서 극소니까 f prime hx h prime x가 x는 영에서 빵이고, 이제 부호가 플러스에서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데 지금 h prime x는 항상 양수고요. 에이치 영은 일이에요. 그러니까 f prime 일이 빵이면서 f prime hx의 부호가 어, 음에서 양으로 바뀔 수 있는 여기가 일, 이라고 하는 거죠. 무슨 말인지 알죠? 지금 에이치엑스는 단조롭게 증가하는 함수라서 그러니까 좀 복잡한 곡선이 합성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오히려 이제 문제의 범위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 그 합성된 곡선이입니다. 그리고 거기에 함수값도 영보다 크대요. 근데 지금 이렇게 가정하고 가면은, 이렇게 가정하고 나에 가면요. 조건 나에서 g prime 엘엔 삼이 영보다 작아야 한다고 하는데, 살짝 지웠는데 g prime 엘엔 삼은 지금 다음과 같은 조건에서 f prime 이분의 삼 곱하기 어, h prime 어쩌고 h prime 어쩌고는 항상 양수예요. 그래서 f prime 이분의 삼의 부호를 관찰해 보면은 이게 이- 지금 이분의 삼이 여긴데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관점에서는 당연히 그래서 g prime 엘엔 삼이 이 경우는 양수가 돼요. 양수잖아요. 양수고 양수니까. 그래서 이 경우는 폐기고요. 그럼 다시 에프엑스를 그렸을 때 영에서 이까지를 생각하고 이번에는 뭐 x축이 여기 있다라고 가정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지금 이 지엑스는 마이너스 에프에이치엑스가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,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극대일 때, 즉 마이너스 f가 극소일 때 f의 관점에서는 여기가 일이었어요. 그래서 지금 g prime 엘엔 삼이 영보다 작다는 f prime 이분의 삼이 영보다 작다라고 말해줄 수 있기 때문에 조건을 만족합니다. 이렇게 되면요. 지금 여기는 f의 관점에서는 영에서 이까지 그린 것이고 어, 마이너스 에프에이치엑스의 관점에서는 여기가 마이너스 무한대고 여기가 무한대인 거예요. 어, 이런 식으로 지금 함수의 개형이 다 결정됐습니다. 그리고 남은 조건인 절대값 g prime 마이너스 엘엔 삼하고 팔분의 삼 G, G 마이너스 엘엔 삼이 같다는 조건을 이용해서 지영의 최소값을 구하면 될 텐데, 지금 지엑스는 말하자면 마이너스 f 에이치엑스인 상황에서 어, g prime x는 마이너스 f prime hx h prime x고요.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 엘엔 삼 넣은 거랑 마이너스 엘엔 삼 넣어서 절대값 쓴 거랑 여기에 마이너스 엘엔 삼 넣어서 팔분의 삼 배 한 거랑 같대요. 그럼 이제 아마 숫자를 결정하는 어떤 식이 되는 것이고, 그 와중에 지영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러한 지영의 값이 어, x축에 가장 가까웠으면 좋겠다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반대로 이 에프에이치엑스가 어, 이 가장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에프엑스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엑스 삼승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고 하는 세 개의 식이 필요한데 두 개의 식은 결정돼 있죠. f prime 일이 빵이고 지금 여기서 식 하나 있고요. f에 대한 식. 그럼 예상컨대 지금 에프이가 이렇게 이렇게 그려져서 여기가 빵이면 될 거예요. 아, 물론 지금 에프에이치엑스는 어, 에이치엑스가 이일 때 값은 가질 수가 없어요. 왜냐면 x가 무한대로 갈 때야 에이치엑스가 이로 수렴하게 되는 것이니까. 근데 에프엑스의 관점에서 여기가 이가 되면은 에프엑스의 개형이 정해져 있는 상황에서는 영에서 이까지로 친구를 한정한다고 했을 때 당연히 이 극대값 또는 이 극소값이 x와 가장 가까워지겠죠. 왜냐하면 그거보다 낮아지게 되면 이제 그 지엑스가 미분 가능하지 않게 되는 점이 생기는 거잖아요. 뭔 말인지 아시죠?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제 식 세 개가 결정되죠. 식 세 개 결정하셔가지고 에프엑스 결정한 후에 지영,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의 지영 구하시면 될 텐데, 지금 정리하자면 조건 가에서 에프엑스가 될 수 있는 개형 두 개를 조사하여 나의 조건을 대입해보니 한 개로 어, 에프엑스가 될 수 있는 친구가 결정되고, f prime 일이 영이고 그리고 나의 하나 남은 식 절대값 g prime 마이너스 엘엔 삼과 팔분의 삼 g 마이너스 엘엔 삼이 같다는 등식을 이용해서 식 한 개를 만들 수 있게 되고, 그리고 지영의 최소값을 구하는 과정에서 지금 에프이가 뭐 말하자면 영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하는 부등식을 만들 수 있으므로, 그리고 F, 그 와중에 에프이가 영이 될 때가 지 영이 최소값이 됨을 그래프의 관찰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므로 문제를 이렇게 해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. 계산은 여러분들이 해보시고, 계산도 사실 쉽지 않아요. 시험 상황에서 문제 이렇게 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뭐 사실은 수학적으로, 수학적 엄밀성의 관점에서는 좀 찝찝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지 영이 영보다 크다 뭐 이런 조건, 그리고 지금 에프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조건에서 지금 뭐 다른 제약들을 풀면서 에프이는 영이 불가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지 않느냐 뭐 이런 문제제기가 있을 수 있는데, 그것은 문제를 끝까지 해결하는 과정에서, 그러니까 즉 지금 문제의 필요 조건만 사용하, 사용해서 답을 낸 후에 뭐 예컨대 뭐 잘 말해서는 과조건 뭐 이거에 대한 고려는 좀 생략한 것이 아니냐, 수학적인 아름다움을 좀 배제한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의문이 있을 수 있는데, 사실은 수학능력 시험이라고 하는 시험 자체가 사고력 평가라고 하는 관점에서 관찰 중심, 추론 중심의 평가를 담당하는 시험으로서 어떤 지향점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좀 나름의 답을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뭐 이 문제를 결정해 가는 과정, 그러니까 답, 답을 결정해 가는 과정, 그러니까 즉 에프엑스를 결정하는 과정, 결정해 가는 과정에서 사실은 아직까지는 어 예측 수준에 남아있는 이러한 부분도 계산에 의해서 정당화됩니다. 그러니까 근데 일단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, 문제를 설계하는 과정에서, 문제 해결을 설계하는 과정에서는 다음과 같은 사고 방식을 좀 따라야 된다는 말씀이, 말씀을 드리고자 이 문제 가져온 거예요. 그렇게 되면 반대로 그걸 수식으로 정당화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작업이 아닙니다. 많은 의문점 또는 물음표를 남겨놓을 수 있는 영상이라고 생각하는데, 뭐 아니면 어, 뭐 어느, 어느 어떤 부분은 명쾌하게 좀 해소되었을 수도 있는 영상이고 그랬으면 좋겠는데, 어쨌든 관련한 뭐 많은 문제제기 있으면 좋겠고요. 이런 정도 문제 해결 과정 남겨놓고 일단 이 영상 마치겠습니다. 더 나아간 어떤 토론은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